Too much 티엠아이.
<laughs> 그 나와 있어? 아, 오케이.
근데 이거 되게 이상하게 나온다. 아, 목, 목이 너무 아파.
진짜?
그니까.
어.
왜 아프냐, 목이. 오빠 머리 단발해주세요. 어떤, 무슨 말이지? 변발을 할게요, 차라리.
아, 아하하. 하하하.
폰이 되게 유머러스하다.
조큰, 조큰가?
그치?
응.
이스탄불은 매우 아름답습니다. I love 이스탄불.
줄고 있어.
여러분, 종종 찾아뵐, 찾아뵐게요. 어, 맞췄어, 현수.
어, 맞췄다.
소름.
뭐, 냉장고, 냉장고야?
어, 냉장고. 양심 냉장고 보내드릴게요.
아,
네, 안녕. 잘 지내요.
안녕.
바이바이.
현서가.